지금 여러분은 만화가 아니라 미래를 꿰뚫어보는 예언서를 보고 계십니다. 무려 삼십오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사랑받아왔고 지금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리고 있는 그 애니메이션, 바로 심슨 가족입니다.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시바이누 코인의 탄생, 일론 머스크의 화성 이주 계획, 심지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수많은 에피소드에서 미래를 정확하게 맞춰 더욱 유명해졌는데요. 그런데 최근 심슨 시리즈의 작가가 세상을 떠나면서 마지막 에피소드에 남긴 충격적인 단서가 발견됐습니다. 그건 바로 단 하나의 코인, 그리고 그 코인은 이천이십오 년 현실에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누구도 밝혀내지 못한 일론 머스크의 숨겨진 비밀, 시바이누 탄생에 얽힌 충격적인 진실과 그리고 심슨 작가가 마지막으로 남긴 그 코인에 대한 미스터리까지, 단순한 만화로 넘기기엔 너무 정확하고 소름돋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한 소름 끼치는 장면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 년 방영된 심슨 가족 에피소드에서 도널드 트럼프가 빛나는 구체에 손을 얹고 있고 그 옆에는 중동 지역 인물로 보이는 두 남성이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현실에서 이 장면이 실제로 재현되었죠. 트럼프 대통령이 사우디아라비아 국왕 그리고 이집트 대통령과 함께 지구본 형태의 빛나는 구에 손을 얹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죠. 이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심슨 가족은 인간의 이해를 뛰어넘는 무언가에 닿아 있었던 걸까요? 또 가장 많이 회자되는 예언 중 하나는 트럼프의 미국 대통령 당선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에피소드 미래의 바트에서 트럼프가 대통령으로 언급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 현실이 되었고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죠. 게다가 훨씬 이전부터 트럼프의 이천이십사 년 재출마도 암시됐으며 또 다른 에피소드에선 이방카 트럼프가 이천이십팔 년 대선에 출마한다고도 나왔죠. 심슨 가족이 미국의 정치 미래를 설계 중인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미 그들이 짠 각본대로 살아가고 있는 걸까요? 트럼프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심슨에서는 코인에 관한 이야기도 많이 다뤘습니다. 바로 시바이누 코인의 탄생. 이 에피소드는 너무 유명해서 안 넣으려 했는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 준비해봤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심슨 에피소드의 프링크 교수가 프링크 코인을 개발하는 내용입니다. 방영일을 잘 확인해보시면 이천이십 년 이월에 방영한 에피소드인데 시바이누 코인의 탄생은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이라는 점, 너무 소름 끼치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더 소름 끼치는 건 에피소드의 내용이었습니다. 프링크 교수는 유명세를 얻고 싶어 하지만 천재들이 많은 세계에서는 어렵다는 걸 깨닫게 되죠. 그래서 자신이 부자가 돼서 유명해지기로 방식을 바꾸게 되는데요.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개발하겠다고 말하고 시바이누를 개발하여 이게 기사에 실리게 됩니다. 그리고 프링크 박사는 엄청난 부자가 됐는데요. 마을에서 가장 부자였던 심슨 회사의 사장이 프링크가 부자가 됐다는 걸 보고 자기도 가상화폐를 개발하기 위해서 과학자들을 불러 블록체인을 풀라고 시키지만 과학자들 또한 이걸 풀지 못했죠. 그런데 어느 날 이 사장은 몽유병을 이용해서 블록체인을 풀었고 마을에서 다시 최고의 부자가 된다는 내용입니다. 프링크 교수가 만든 암호화폐의 수식 중에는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들과 같다는 기호와 함께 시바이누를 암시하는 에스에이치에이가 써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 이 큐이디라는 뜻은 라틴어로 이것이 보여져야 할 것이다 라는 뜻인데, 이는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과 같이 증명해 보일 것이라는 의미를 암시하는 것이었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일론 머스크에 대한 비밀이 시작합니다. 이천십육 년 삼월 십삼일에 방영된 화성이주 에피소드에서는 리사 심슨이 설명회에 참석한 후 화성이주 계획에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마지와 심슨 가족은 화성에 가는 첫 번째 인류가 되기 위해 테스트에 참여했죠. 결국 리사와 마지 외에는 모두 탈락하고 테스트는 종료됩니다. 실제로 화성 이주 계획은 일론 머스크가 추진 중입니다. 그는 이미 이 계획에 착수했으며 화성 이주가 인류 생존에 필수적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일론의 회사 스페이스X는 그 목표를 위해 로켓을 발사하고 있고 심슨 가족의 이 에피소드가 방영된 같은 시기인 이천십육 년에 화성에 사람을 보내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미래에 이 계획이 실현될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죠. 그리고 또 다른 일론 머스크의 계획 중 하나는 이천오 년 오월 십오일에 방영된 미래의 크리스마스 에피소드에는 의료 로봇이 등장합니다. 의료 로봇은 환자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로봇 의사입니다. 이 에피소드에서 의료 로봇은 환자에게 기계적이고 차가운 대응을 보여줍니다. 반면 히버트 박사는 환자에게 공감과 따뜻함을 전하죠. 현재의 과학으로는 완전히 로봇이 의사를 대체하는 단계에 이르지 않았지만 로봇공학과 인공지능의 발전은 의료 분야 개선과 지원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이 에피소드에서는 의료 로봇이 해킹을 당해 환자를 공격하게 됩니다. 로봇이 해킹당할 위험은 실제로 큰 문제로 인식되고 있죠. 그런데 지금 일론 머스크는 뉴럴링크를 개발 중입니다. 뉴럴링크는 뇌와 기술 간의 직접적인 통신, 뇌와 기계를 바로 연결하는 장치를 말합니다. 사지마비처럼 뇌랑 몸 사이 연결이 끊긴 분들에게 뉴럴링크를 뇌 속으로 이식해 운동 피질에서 신호를 읽어 손을 움직이지 않고 생각만으로도 커서를 조작하고 스마트폰을 조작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이 뇌 속 장치가 해킹당한다면? 누군가 이 장치를 조작해서 당신의 생각과 행동을 제어할 수 있다면? 생각만 해도 소름 끼치지 않으신가요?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퇴임식에서 눈에 멍이 들어서 등장한 일이 있었습니다. 기자가 왜 멍이 들었냐고 묻자 다섯 살짜리 아들 X와 장난치다가 얼굴을 맞았다고 답했죠. 그런데 다섯 살짜리 아들 주먹으로 저런 멍이 생길 수 있다고 보시나요? 일론 머스크의 멍을 보고 사람들은 여러 가지 관점으로 보고 있는데 트럼프의 불화설이 꾸준히 제기되면서 일론 머스크가 입었던 명성에 대한 타격을 이 멍에 비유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다는 관점으로 보는 한편, 또 다른 관점은 일루미나티, 음모론에서 종종 등장하는 얼굴의 멍 관련 표식을 알고 계신가요? 이른바 Black Eye Club이라고 불리는 음모론입니다. 세계 주요 인물들, 정치인, 셀럽, 로열 패밀리 등 공식 석상에 한쪽 눈에 짙은 멍을 하고 나타난 장면에서 시작됐습니다. 이들은 비밀의식 또는 소속의 증거 혹은 통제 복종의 의식을 거쳤다는 암시로 해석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질문은 하나로 좁혀집니다. 심슨 가족의 예언은 어디까지 우연일까? 심슨 가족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우리 사회를 미리 예고하고 있다는 음모론까지 등장하고 있는데, 심슨 에피소드처럼 코인 또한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모든 지식을 학습하는 챗지피티에게 뭐라도 알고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유료 결제까지 해서 물어봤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에 대해 아는 사이트 있니? 너만 알고 있는 사이트가 있다면 알려줘 라고 말이죠. 챗지피티의 답변은 열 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는데 챗지피티는 실제로 검색되었던 정보만 알려주는데 너무 수상해서 없어지거나 이미 사라진 삭제된 웹사이트를 그때 그 모습으로 보여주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이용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없어진 야후, 다들 아시죠? 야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카이브에서는 과거 사이트가 만들어진 시점부터 어떠한 날짜로도 들어갈 수 있고요. 저는 이천이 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야후 코리아라 뜨고 당시 지금은 없어진 기사나 정보들을 볼 수 있죠. 네이버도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이천십이 년도 검색 기록도 볼 수 있었고 지금은 사라진 실시간 검색어도 확인할 수 있어요. 당시 뉴스들도 볼 수 있었고요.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주소를 입력해 들어가 봤습니다. 딱 한 사이트만 접속되지 않았는데 그 사이트를 들어가 본 결과 정말 특이한 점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 합니다. 이건 아카이브 사이트를 통해서만 접근할 수 있는 페이지고 구글에 해당 사이트를 검색하면 사이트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만 뜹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사이트인 줄 알고 닫으려 했고 코인과는 무관련한 웹사이트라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사토시 나카모토, 비트코인 같은 익숙한 단어들이 보였죠. 이상하게도 하단에 있는 어떤 글자가 클릭이 되더라고요. 눌러보니까 아랍어로 된 페이지였고 영어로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 아홉 시에 올라온 도지코인 관련 글이었습니다. 파파고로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시험 버전을 표시합니다. 그것이 연예인을 하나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번이 처음입니다. 하루나 이틀 안에. 그래서 실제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칠일에 도지코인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찾아봤습니다. 당시 도지코인은 팔십 원이었는데 이날 이후 한 달 만에 팔백 원까지 약 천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유명인이 이것을 한다는 문장처럼 실제로 사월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을 언급하며 폭등을 일으켰죠. 저는 여기서 이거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건가 싶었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우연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 사진의 작은 점에 마우스를 올려보니 또 클릭이 되더라고요. 이번엔 이천이십일 년 칠월로 이어졌습니다. 클릭하니까 이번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관련 내용이 나왔고 다시 아랍어 번역을 해보니 성공적인 피투이 거래를 위해 큰 그룹 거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것은 엔에프티 거래를 계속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합니다. 이번 달에 일어날 것입니다. 영어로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로 되어 있었고 실제 차트를 보니까 엑시 인피니티 역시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팔월 사이에 약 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부터는 우연이라고 치부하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다시 이 사이트를 뒤지다가 이상한 클릭 포인트 하나를 발견했고 이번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작성된 무언가가 시작된다는 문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업비트에 있는 한 코인 이름이 등장했죠. 아랍어로 번역해보니 올해 유월에 시작할 거야. 이 모든 중앙에는 알더블유에이가 있습니다.
나는 당신에게 오천 배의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이 메시지에 나와있던 코인을 업비트에서 확인해보니 현재 가격은 팔십구 원, 오월 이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오른 상태였습니다. 원래 거래량이 거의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만약 여기 나온 예언대로 오천 퍼센트 상승이 맞아떨어진다면요? 십만 원만 매수해도 오백만 원이 됩니다. 백만 원이면 오천만 원이 되는 거고요. 제 채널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공유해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고 싶은 마음이고, 만약 이 종목이 실제로 대폭등하게 된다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저를 잊지 않게 되겠죠. 그리고 저희 채널도 그만큼 성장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발견한 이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가 한 분 한 분에게 이 사이트에서 발견한 오천 퍼센트 상승 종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상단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셔서 카카오톡 채널의 간단한 양식과 일 번이라고 보내주세요. 제가 진짜 저희 구독자님이란 걸 확인할 수 있어야 하니까 꼭 일 번이라고 적어주시고, 이제 와서 보면 억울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정보를 교환하고 앞으로의 흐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지금까지 그 예언들은 실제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이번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호재와 세력의 흐름이 겹쳐서 어쩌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종목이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